자, 46번 보겠습니다. 준식을 좀 정리해보자면 54 x 4제곱 y 나누기니까 곱하기 a x b제곱 y c제곱분의 1로 바꿀 수 있겠죠. 곱하기 마이너스 y의 4제곱이면 마이너스 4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y 4제곱으로 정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럼 좌변을 조금 모아서 정리해주자면 a분의 54 그리고 나누기는 지수의 뺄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x 4 빼기 b제곱 곱하기 y 5 빼기 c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네요. 이게 오른쪽 x 세제곱분의 27y 세제곱이라고 했으니, 자, 얘네들 계수와 상수항을 맞춰주면 먼저 a분의 54는 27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에서 a는 2다 알아낼 수 있고요. 두 번째로 x의 지수 비교해보면 4 빼기 b가 마이너스 3임을 알아낼 수 있죠. 여기에서 b는 7임을 알아낼 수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y의 지수 비교해보면 5 빼기 c는 3이다. 즉 c는 2다 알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구해야 하는 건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2 더하기 7 더하기 2, 즉 11 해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